조영찬 검사 아십니까?
예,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.
조영찬 검사는 성매매로 정직 3개월 받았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그런데 성폭행을 당한 피해자의 사건의 공판검사로 왔어요. 피해자가 제 공판검사가 성매매 검사랍니다. 무섭고 두렵습니다. 하루하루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. 라고 국회 청원이 올라왔어요. 그러면 저런 청원 정도 올라오면 검찰도 알아야 되고 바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.
그렇지 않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그런데 왜 여러분은 저걸 바꾸지 않습니까? 공판검사 바로 바꿔줘야죠. 성매매 검사가 공판검사 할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예, 그 의원님 저번에 질의하시고 바로 저희들도 조치를 취해서 막 그런 일은 없도록 일선에 지시를 다 내렸습니다.
사건이 끝났어요.
예.
준강간이라고 하는데 2년 구형 때렸답니다. 준강간은 최소 징역 몇 년입니까? 2년 이상입니다. 그런데 구형을 2년 때렸답니다. 검찰은 왜 자기 식구를 그렇게 감싸시는 거죠? 제발 그러지 마세요. 검사는 성역입니까? 법원도 경찰도 성매매 이력 있는 사람은 배제됩니다. 그런데 왜 검찰 안에는 배제 규정이 없어요? 규정 마련하세요.
예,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.
제발이요.
예.
제발이요. 검찰 성역 아닙니다.